카멘 일삼 디스트로이어 가겠습니다. 보호자 한 명 더 구해볼게요. 잠깐 기다려봐요. 딜러로 치면 일론 머스크급?
일론 머스크? 그러면 에스더야?
뭐 진짜 그 급이지.
그 선짜형이라는데 맞아요?
아이, 선짱 형도 있고 또 한 분 더 계십니다.
오, 두 명이나 있다고? 요롱이에요?
어, 어.
안녕하세요.
녀렁녀렁.
어, 잠깐만 여러분, 여기서 어떤 냄새 안 나요? 어, 어디서 피비린내가 나. 누가 혀 깨물고 있는 것 같은데?
어.
좀 꾸렁내 나긴 한다잉.
어, 누구지?
어 꾸렁내 나는데 지금?
좀 꾸렁내 난다 여기 한 명.
피비린내가, 아, 피비린내가 난다. 이거 희한하네. <laughs>
<laughs>
야, 마로야, 너 스트라이커로 바꾼다는 얘기가 있더라?
야 야 나 이러 나 이러면 나 다른 걸로 할래.
안 바꿈.
낚시적이면 쏘리.
안 바꿔?
지금 바꿀 마음 일도 없음.
<laughs>
여러분들 파티 신청 감사합니다.
별로야.
오케이.
어, good.
어? 어?
어, 저 형 쫄아버렸네.
<laughs>
아 이거 aging curve였어 순간. 로마러 저거 뇌호격 차징할 때마다 너무 멋있어 가지고.
아, 매우격 차징할 때 풍압이 없어가지고 난 솔직히 할 맛이 안 나.
뇌호격할 때.
<laughs> 저 풍압총 저거.
<laughs>
풍압이 하나 있어요.
나이스.
Good.
군밤가위 붕천태 섹시하네?
저 형 나를 발사대로 써먹으려고 자꾸 <laughs> 가스 넣네. <laughs> 나를 발사대로 넣어먹으려고.
보여주나 마로?
못 못 짜야지.
야, 스트라이커 너무 잘한다 마로야.
아니 뭐 개뿔이 강화도 강화도 없는데 뭘 잘한다는 거야 대체. 개뿔이 그냥 뚜벅뚜벅 걸어서 들어가게 다는데 뭘 잘했다는 거야 대체.
멋있다. 그 뚜벅뚜벅. 나이스.
Good.
네? 선장님 여친 생기셨어요?
어, 요롱아, 여기서 너만 뭔 소리야?
생겼지. 맞아.
한 끼물 뭐 먹어서 좋아? 근데 왜 남친은 없어? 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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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빠서요.
방제, 방제 요롱이가 파자야. 방제 남자친구 구합니다로 바꿔. <laughs>
선장님 공지 없으면 여자하기로 약속했대요?
공지 안 하고 초각성 나오면 어 메이드복 입는다 그랬어.
메이드복 입는다고 하셨대?
서림이 거.
그 선장님 필요하시면 제 쓰리엑스 라지 핫핑크 메이드복도 있으니까. <laughs>
젖꼭지 보이는 거 아니냐 그러다가?
<laughs>
야 근데 마루야 너가 그게 왜 있어? 메이드복? 입 입었었어?
서림형이 선물해줬음.
어.
제가 이제 메이드복 벌칙을 했었잖아요. 근데
어.
네.
마로 원고를 봤는데 갑자기 막 군침을 싹 삼키면서 막 아, 나도 입고 싶다 이런 느낌이더라고.
내가 군침을 왜 삼키냐고.
아, 진짜?
하긴.
말도 안 되는 소리 있네.
마루가 울릉도 갔을 때부터 약간 육체미를 강조하는 그런 부분이 좀 없지 않아 있었는데 제가
뭘 육체미를 강조해.
아.
마로 약간 양파 같은 남자예요. 알면 알수록 더 많이 알 수 있다고요. 마로 양파예요.
알면 알수록 더 많이 알 수 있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요?
진짜 사이코패스 맞나 보다.
야. 야, 레전드 감정에?
<laughs> 뭐 사이코패스야.
방금 챗 지피티랑 대화하는 줄 알았어.
레알 그 기계랑 어, 챗 지피티
그게 뭐야? <laughs>
아니 챗지피티를 몰라?
모르세요?
아 로아밖에 안 하는데 어떻게 알아?
여기 모르는 사람 진짜 특이한 사람.
와 진짜 저 형 진짜 로아밖에 안 하네?
나 그냥 밥통 로아야. 전쟁 나도 몰라. 로스트아크 공지사항 보고 대피할 거야.
아니 챗지피티를 몰랐다고?
Oh my god.
<laughs>
게임하기 바쁘고 방송하기 바쁘고 끝나면 여자친구랑 놀기 바쁜데 그게
아, 죄송한데 여자친구 얘기는 멈춰주세요.
맞습니다.
그 굉장히 불편합니다. 커플 이야기를.
왜 불편해?
아, 선짱 형, 선짱 형, 선짱 형이
커플.
어.
컨설팅 좀 해줘. 요롱이 어떻게 하면 남친 사귈 수 있는데.
맞네! 선짱이 형 말 잘하더만.
예전에 마로 연애한다고 할 때는 또 난리 났더만.
뭐? 저 마로 연애 상담해준 사람이에요.
난리 났었잖아 그때.
근데 나 그때 사기당했어.
아니
난 요롱아, 난 너 사귄 경험 있는 줄 알았어. <laughs>
아니 근데 모쏠이 뭔 연애 상담을 하고 있는 거야?
<laughs> 이거 못쏠 아니에요.
나는 난 요롱이 사귄 경험 있는 줄 알았어 나는 그때.
근데 내가 봤을 때 그냥 연애를 안 하는 거야 진짜로. 그렇게 급한 게 아니니까.
오, 밥도 터지겠다. <laughs>
우리가 요롱이한테 조금 그 사익감을 좀 구해볼까? 오란 고, 고교 호스트? 그, 그 뭐, 누구?
모리노츠카 타카시?
모리노츠 카카시? 뭐라고?
모리노츠 카카시가 뭐야?
아니 나 아 나
모리노츠카 타카시!
날씨, 날씨는 고교입니다.
야 이거 인간이 아닌데? 인간이 아니네.
<laughs> 인간이 아니네 뭐야?
아 뭐야 만화잖아. 이런 사람이 어딨어. 턱이 완전 세모야. 아 이 비슷한 사람 생각났어. 그 야구 마스코트인데 턱형. 어 어 내
아이 뭐야 아니야.
아니야. <laughs> 뭐야, 아예 다르잖아.
이게 뭐야 아니야.
씨, 뭐야?
이건 이거 아 이거는
아 아 안 뾰족하긴 하네.
요롱아, 너 혹시 그 약간 팔에 근육 있는 거 싫어?
싫어요.
팔이 근육?
아, 나시는 안 되겠다.
요롱아, 너 보라색 좋아해?
아이씨, 야 망치니를 왜 해? 아, 진짜. 페이머스를 봤는데 왜 제 짝을 찾고 있어요?
요롱이보다
아 여기
그래도 겸사겸사.
크면 되면?
아 겸사겸사 여기 거의 토크쇼인데요.
그러니까
토크쇼. 실례지만 실례 좀 할게요. 키가 어떻게 되시죠?
백사십이인가 그래요.
야 마라, 나 한 백칠십 같아 보이진 않니?
많이 커봤자 한 백오십이?
야 아니거든.
마루랑 요롱이랑 같이 있으면 코코이크랑 모코코 정도인데.
이러니까 요롱 씨가 인기가 많구나 진짜.
아니,
진짜. 아 나 진짜 칭찬하는 건데 왜 그래요?
뭔 소리야?
방금 베이보스가 낸 소리냐 뭐냐 이거.
요롱아, 나는 너 축의금 지금 뭐 이제 계좌 해서, 해서 돈 모으고 있다잉?
그, 그, 괜찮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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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러는데.
맞아, 말이야 똑바로 해라, 똑바로 해라.
야 마 말하는 법 좀 알려줘 마루야.
네, 아니. 자, 마루한테 긴급 상식 퀴즈 드리겠습니다.
자 자 악의 오로
닭일은 언제일까요?
뭐라고요?
뭐라고요? 스님 말이 안 들렸어.
뭐라고요?
그냥 진짜 안 들렸어.
뭐라고요?
닭일은 언제를 뜻하는 말일까요?
자기?
자기요?
작, 작, 닭, 닭이?
자기? 자기?
자기.
자기?
됐습니다. 예.
아, 스님 혀 깨물고 계셔서 발음이 안 좋으신 거야? 그럴 수
아, 아, 그런가 보다.
아.
있지.
아 그럴 수 있지 혀 깨물리면.
어, 개,
그럼 이해해.
왜 자꾸 꾸렁내가 나나 했네.
<laughs>
<laughs>
개빡치네.
보들보들 하고 있는 플리나이트는 개추.
개추.
요롱이 정수리 꾹 눌러가지고 백삼십육으로 만들어버렸어.
해골. 마로야, 나 백육십이라고 한 번만 해줘.
예.
<laughs>
<laughs>
요롱이 백육십 맞다.
야, 마루 성격 좋다.
그래.
야.
아니 왜냐면 팩트거든요.
팩트는 아니야.
그럴 거면 그냥 해주지 마. <laughs> 어.
그러면 안 돼, 그러면 안 돼. 뭐 타카치키 캐스킨가 걔 뭐 그런 애들 좋아하고 그러면 안 돼.
그러면 안 돼.
모리노스카 다카시 타카츠키 캐스터 아니거든요. 이름 완전 다르거든요.
치키타카 초코초?
타카치키 캐스키 아니야?
<laughs> 카타카타 뭐야. <laughs>
타카 타카 타카치키 차코 초코 타카 타카 캐토.
짜증나. 타카치키 타카초 아니야.
누님 어서
어서
하나 더.
오세요.
오십시오.
아이, 안녕, 안녕, 안녕.
언니 진짜 지금 여기 계신 다른 분들 좀 혼내주세요.
그래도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
아까 전에 스님이랑 마러랑 선장님이 저한테 자꾸 남자친구 만들어주겠다고 하면서 망치님 소개시켜주고.
응? 망치가 어디가 어때서?
그래, 망치형이 뭐가 어때서?
맞아, 맞아, 맞아.
너 나 너 정말
뭐 어때서?
야, 뭐 망치 뭐가 어때서?
나쁘다.
어때서? 맞아, 진짜 그러네.
아니 그게 아니라 그런 의미가 아니라 그런
망치 뭐가 어때서? 너 정말 나쁘다며.
맞아. 아, 이상형이 턱 날카로운 사람이래요, 누님.
그거 하면 안 돼.
통 날카로운 사람.
야, 망치도 잘 보면 끝에는 조금 마, 날카로워.
<laughs> 아, 망치형도 날카로워.
그래서
<laughs> 요롱아, 너는 망치형의 어떤 부분이 그렇게 마음에 들었어?
뭔 소리야!
야, 마음에, 야, 망치가 솔직히 마음에 들만하지.
그래, 마음에 들만해.
얼마나 건강해.
들만해.
어, 나 아홉 시 쳐가라!
아, 예, 죄송합니다. 예, 쳐 갈게요.
와,
야, 야.
예, 예, 예.
아.
아니 뭐야, 소림 누나 선수래요?
아, 왜 이렇게.
아니 소림 누나한테 처가를 한 거야?
아, 예,
어이,
와, 진짜 너무
죄송합니다.
어이 말도 안 돼.
정말 죄송합니다.
이거 말도 안 되는데 이거는 <laughs>
다녀왔습니다.
아니요.
역 어.
인사성 바르시구만.
<laughs> 역시
유령님, 제가 저기를 쳐 다녀왔습니다.
역시 프로야, 프로.
네.
자, 다섯 시 쳐 다녀오세요.
네, 다녀오겠습니다.
다시 쳐갔다 오세요.
다섯 시, 다섯 시, 다섯 시 쳐 다녀오세요.
언니, 언니 왜 제 편을 안
와, 요롱이 장난 아니다.
<laughs> 요령?
들어?
아니, 내가 얼마나 더, 아니, 내가 얼마나 더 편을 들어줘요. 아, 나 진짜, 진짜 진심으로 편 들어주.
아닌데.
오,
아, 맞다. 그나저나, 서림아.
네.
너 아직 혀깨물이라며?
언니, 여기 공기 되게 상쾌한데 좀 뭔가 텁텁하지 않아요?
어?
어디서 자꾸 꾸렁내 하나 했네.
아.
꼬렁내 나죠, 꼬렁내.
너 때문에 상쾌한 하루를 마무리 못할
꾸렁내나.
아니.
것 같아.
음.
스님이 대답을 안 해요.
어, 그러니까.
아,
와, 말 한마디 없네.
어,
쟤는 대답을
무슨
훌륭하십니다.
못하지.
일이에요?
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하는 거야.
훌륭하십니다.
말을 못하는 건가?
그래, 혀깨물이라서 애가 말을 못하는 거지, 저거는.
왜 말을 안 하지?
훌륭하신데, 훌륭하신데.
음.
<laughs>
훈련신데.
다음 또 해주이소.
야,
야.
카운터.
아, 아파.
뭐야, 아무도 못한다고.
뭐야.
나는 할 생각이 없긴 했어.
<laughs>
아니.
풀었는데, 와.
나 저렇게 지나가는 거 처음 봤네.
하는데? 야, 이거 해줘.
야, 나 진짜 처음 봤어.
<laughs> 톨게이트 지나가지 지나가네.
진짜 여기서 실패하는 거 처음 봤어.
나가서 죽었구나.
알았다.
어, 세긴 세다잉.
나이스.
하요.
아, 비방로아 재밌지.
언니 방종하셨으면 쉬셔야죠. 왜 또 뒷로아 하고 계세요?
나 안 했는데 네가 부른 거잖아요.
<laughs>
야, 본인이 불러놓고선?
맞아.
이야.
언니 다 고생하셨습니다. 조금만 되세요.
예. 네.
고생하셨습니다잉.
아.